자, 보겠습니다. 나는 노래를 듣다지. 我听音乐이지. 그치? 근데 얘는 주동이야. 근데 被动은 뭐야? 노래가 들리다야. 이게 무슨 말이야? 听到音乐이야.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听得到야. 들리다는 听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被动이야. 듣다가 아니라 들리다야. 오케이? 이건 알죠? 듣다는 听, 들리다는 听到고. 오케이? 그래서 노래가 들리다요. 그러니까 얘는 주동이야. 얘는 사동이, 주동이고 얘는 被动이거든요. 그 다음에 被动例如를 볼게요. 그 다음에 接下来 이게 가장 유명해요. 뭐냐면요. 나는 문을 열다야. 主词가 通常은 주동은 我야. 人이야. 我开门이야. 그치? 나는이 我잖아. 문을 열다인데 被动은 문이 열리다야. 门开了야. 문이 열리다. 门不能自己开门。不行哦. 자, 볼게요. 피동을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판단은 뭐냐면 첫 번째는 주어 먼저 판단하세요. 先 뭐야? 判断是主词야. 주어. 주어 보면 봐봐. 문을 열다야. 그러면 여기 주어는 사람이야. 그치? 人이지. 예를 들어, 比如说 나는 문을 열다야. 我开门이지. 그쵸? 그치만 여기 중요한 거는 如果被动이면요, 이 문을이 있잖아. 문을이 얘가 变成主词가 되는 거야. 문이가 되는 거야. 听得懂吗? 얘가 문을이 뭐야? 문이 受词잖아. 그래서 我가 主词, 문이 受词니까 문을 열다죠. 하지만 얘가 被动이 되면 문이 变成主词가 되는 거야. 主词加이가야. 오케이? 그래서 문이 뭐야? 还有又是什么? 동사는 열다는 주동이잖아. 그래서 뭐야? 自己开门니까开때 얘도 被动的动词 써야 돼. 用被动的动词 뭐야? 열리다예요. 열다 아니에요. 열리다예요. 이거는 좀 외우셔야 돼요. 동사는 被动의 주의하면 问题是 뭐야? 要背해야 돼. 背 뭐야? 被动的动词的. 오케이? 그래서 열리다예요. 그러면 哪些动词是잘 뭐야? 被动이냐면요. 자, 보겠습니다. 이게 몇 가지 있어요. 보통은 동사에 이히리기가 있어요. 이히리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요. 보다 있잖아. 나는 병원을 보다. 我看医院. 나는 병원을 보다야. 이렇게 보는 거야. 보다야. 무슨 말인지 알지? 보다는 看이야. 주동이야.
하지만 병원이 보이다는 뭐냐면 看到医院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차이가 뭐냐면 다 보다는 이렇게 보는 거야. 보이다는 네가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看得到야. 보이다, 보다 틀려. 보다는 주동이고 보이다는 被动이에요. 보다에 中间加 이하를 보이다는 看得到고 닫다는 关이야. 주동이지. 얘가 加 히가 붙이면 닫히다는 被关이야. 그 다음에 듣다는 听이에요. 听得到吗?听到吗? 뭐야? 들리다요. 우리 잘 알잖아요. 안 들려요. 听不到 알잖아. 들려요? 听得到吗? 이거잖아요. 다음에 끊다는요. 挂야. 挂电话도 挂거든. 근데 뭐야? 끊기다가 뭔지 알아? 被挂야. 언제 많이 써? 网路.网路. 있잖아. 视讯不好잖아. 그럼 뭐야? 断掉잖아. 그럼 뭐야? 끊기다야. 예를 들어 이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니네가 전화를 해. 打电话하고 있어. 근데 有些人은 뭐야? 不小心先挂야. 그러면 先挂到는 끊다지. 그럼 너는 뭐야? 끊기다야. 보시면 보다, 看,看得到, 쓰다는요, 写예요. 쓰이다는 被动이고 놓다, 놓이다, 쌓다, 쌓이다, 바꾸다, 이거 黄色가 조금 달라요. 이거 당은요, 라인으로 보낼게요. 传给你 라인어. 오케이? 바꾸다는 이거 되게 많이 쓴다. 바꾸다는 주동 换이구나. 바뀌다는 被 잠그다, 잠기다. 이거 진짜 중요해. 钥匙 열쇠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문을 잠그다야. 我主动关门이야. 锁门이야. 그치? 门锁야. 근데 내가 봐봐. 윙리스 있잖아. 回家的时候는 문이 고장났어. 坏掉야. 근데 이렇게 해도 뭐야? 打不开야. 그치? 锁起来了。门已经锁起来了，没办法打开呀。 그럼 뭐야? 문이 뭐야? 잠기다야. 내가 문을 잠그다, 문이 잠기다야. 먹다 이거는 정말 많이 쓰는 말. 먹다는 내가 먹는 거야. 吃지. 먹히다가 뭐냐면 제일 많이 쓰는 게 兔子吃掉야. 被吃掉. 호랑이가 토끼를 먹다야. 吃야. 그 토끼리 참 뭐야? 被吃掉지. 그럼 뭐야? 먹히다야. 읽다, 읽히다 이 똑같아요. 여기 히가 들어오냐? 막다는요, 塞야. 혹은 挡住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我不能走，我挡住你 뭐야? 막다야. 그치? 막다 알지? 挡住 但 막히다가 우리 已经学过야. 塞车的. 차가 막히다. 차가 主词야. 그래가지고 뭐야? 塞车야. 차가 막히다. 원래 얘는 被动이고요. 막다는요, 이렇게 해요.
주동이에요. 막다. 잡다 이거 많이 써. 경찰이, 경찰 알지? 警察. 도둑은 小偷 뭐야? 잡다야. 야, 저기서 抓 뭐야? 잡다야. 그치? 그리고 도둑의 立场은 뭐야? 被抓到잖아. 그래서 뭐야? 잡히다야. 이런 단어 다 알지? 다음에 뽑다랑 뽑히다가 있거든. 抽签 뭐야? 뽑다지. 근데 이런 거 말고 뽑히다 뭐냐면 예를 들어서 比赛가 있어. 被选也是 뽑히다야. 被选的意思야. 오케이? 뽑다 是选. 다음에요. 열다도 많이 써요. 열다 开지. 똑같아. 关하고 一样이야. 문을 내가 문을 열다지. 그 문은 뭐야? 문은 문이 열리다. 안기다 이렇게. 안다는 내가 주동 抱야. 네, 이렇게 안 어. 안다지. 근데 뭐야? 被抱的를 뭐야? 안기다야. 이것도 많이 써요. 빼앗다랑 빼앗기다 볼게. 빼앗다는 抢的意思야. 예를 들어서 네가 먹고 있는데 그래서 妹妹가 여동생이 네가 먹는 음식을 빼앗았어. 抢的 뭐야? 빼앗지. 그럼 뭐야? 음식을 뭐야? 빼앗다. 여동생이 언니 음식을 빼앗다야. 근데 그러면 언니 입장에서 뭐야? 被抢잖아. 그 뭐야? 뺏기다야. 아 있다 어 있다가 뭐라 했냐? 着라고 그랬지. 그치? 상태 지속, 状态维持야. 그치? 그럼 뭐야? 놓이다, 걸리다, 열리, 놓이다, 放아, 알지? 放, 被动아, 걸리다, 挂, 被动, 열리다, 被开, 被关, 被锁 등은 아어 있다를 사용할 수 있어. 不是全部被动啊，有些被动采用是아어 있다야. 开着, 锁, 关着 이런 거 있잖아. 그거는 只有아어 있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 용어 사용할 수 있다. 아어 있다 사용 가능해요. 이런 거야. 나 책상 위에 편지가 놓여 하면 안 돼. 놓여 있어. 이거 좀 중요해. 놓여 있어요. 放着. 그다음에 벽에 시계가 墙壁里面挂着 뭐야? 时钟이야. 挂时钟이 아니야. 그래서 뭐야? 걸려 있어요. 문이 열려가 아니라 문이 开着야. 열려 있어요. 이거는 搭配的 뭐야? 아, 있어요. 같이 사용해야 돼. 一起用이야. 오케이? 요거만 주의하면 돼.